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어.
아, 저도 한국을 진짜 사랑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터키에서 온 에스라라고 합니다. 1998년생이에요. 아, 이스탄불에 살고 있어요.
어떻게 근데 한국어 공부를 왜 하게 됐나요?
그냥 TV에서 어떤 그 드라마 있는데 그게 보고 아, 뭐지? 어느 나라 거지? 이러면서 검색해보니 한국 이렇게 나왔는데 그때는 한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 어, 뭐지? 이러면서 검색하고 2013년? 나 고등학교 가고 있었어 그때.
어떤 드라마였어?
꽃보다 남자. 그게 보고 어, 뭐지? 이러면서 그냥 넘어갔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또 보고 그러다 아, 재밌네 생각보다 끝까지 봤어.
그럼 터키 방송에서 꽃보다 남자를 정식으로 한 거야? 오피셜하게?
응, 그때 많은 사람들 봤어. 근데 터키 말로 자막 없이 신기했어 되게. 다른 언어 특히 안 돼? 그 노래부터 내가 검색했잖아. 다른 언어도 배우고 싶어서 한국말 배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배우는 거 쉬울 것 같아서.
그 전에는 그럼 한국어 전혀 몰랐었던 거지?
응, 전혀 몰랐어. 한국어라는 언어 있는지도 몰랐어.
전혀.
전혀 몰랐어. 아니 보니까 문화도 뭔가 비슷한 점도 많았고 아 재밌기도 해 이러면서 또 궁금했어.
아, 드라마가.
응.
약간 사실 꽃보다 남자는 되게 유치하잖아. 그러니까 한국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꽃보다 남자를 처음 보는 터키 여자의 느낌은 어땠어? 그 드라마가?
되게 웃겼어. 처음에 그냥 <laughs> 뭐야 이게 머리 스타일 뭐야? <laughs> 되게 웃겼는데 계속 보니까 그런가 좀 익숙해졌어 눈이. <laughs> 그 캐릭터에도 익숙해지고 그 성격 때문에 약간 아 멋있네.
맞지?
아일랜드 보여주고 막 하트. <laughs> 너무 어린이였어.
학생이었을 때.
아 너무 멋있어. <laughs> 저도 저런 남자 만나고 싶어. 지금 보니까 아, 그런 남자 없는데. <laughs> 근데 나중에 보니 자막이 있는 걸로 보니까 너무 달라. 느낌 달라. 목소리부터 다 그냥
그럼 뭐가 더 좋았던 거야?
자막이 있는 거. 그냥 오리지널 거.
알아듣진 못하지만 그 한국 사람의 목소리랑 그 느낌으로 하는 게 더 와닿는다는 거지.
어어. 완전 달라. 오징어 게임도 그렇잖아. 영어로 들을 때랑 한국어로 들을 때랑 완전 달라. 사람들 그래서 놀렸잖아. 그거 알지? 나랑 같이 게임 해줘서 고마워. 영어로 할 때랑.
강새벽! 고마워. 나랑 같이 해줘서.
Thanks for playing with me. <laughs> 이러잖아. Thanks for playing with me. <laughs> 영어로 하는 그거 사람들 다 놀렸어. 그게 보고. 뭐야 이게 느낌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러면
물음표. <laughs> 아, 나쁜 남자처럼 보이는데 사실 마음속이 너무 착하고 아껴주고 그런 모습이 좋았어. 아, 너무 잘생겼어 이런 생각은 안 했지만 그 캐릭터 때문에 아, 너무 멋있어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머리 스타일도 이제 바꾸고 그랬으니까 아, 잘생겼네. 잘생겼어. 사랑합니다. <laughs> 그때 지우 선배도 되게 속상하고 <laughs> 왜 나도 마음 아파.
그다음에 CN블루라고 했잖아, 아까.
아, CN블루 들었고, 아, 너무 재밌어. 근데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못해? 알고 싶었어. 그냥 듣는 노래인데 재밌는데 알아듣지 못하잖아. 그래서 그걸 검색하고, 아, 내가 언어 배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인터넷에서 알파벳부터 찾았고, 그걸 쓰고 혼자서 뭐 외웠다가 책 샀어. 그 다음에 책이랑 그 CD? 발음 어떨지는 듣고 쓰고, 그 이후로는 친구 만들었고, 영어로 얘기하는데 가끔 뭐 한국말 쓰고 쓰고 얘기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배웠어.
학교 공부도 잘했었어?
잘했었어. 나쁘진 않았어. 친구들 나 이상하게 쳐다봤었어. 얘기하고 밥 먹고 그러는데 나는 가끔 공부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는 아무도 몰랐어. 그래서 나한테 계속 사람들이 한국? 어디? 한국어? 왜 배워? 배워서 뭐해? 뭐하게? 이랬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다들 한국어 뭐 배우고 인기 많고 그렇잖아. 어, 한국 나도 좋아. <laughs> 뭐 이거 봤어, 저거 들었어 이러는 거야.
친구고 나는 그냥 에스라가 한국어를 잘하는 상태에서 만났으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어렸을 때 어린 에스라가 그 드라마를 보고 아 막 너무 저거 알고 싶고 저 오빠가 부르는 노래 알고 싶어서 막 아빠 책 사주세요 해가지고 그지 집에서 막 공부하고 그랬던 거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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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아 너무 귀엽네. <laughs> 한국어를 배워서 재밌었던 거.
응. 그죠?
어.
알파벳이 일단 달라. 한국어는 그냥 완전 이렇게 이렇게. 그거 너무 멋있었어. 내가 처음에 봤을 때. 옆에 어떤 사람 있어 봐도 알아듣지 못해. 발음도 다르잖아. 그것도 좋았고. 예를 들면 문 이렇게 할 때 한국에서 뚝뚝뚝 하나? 약간 저런 거? 근데 터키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 많이 없어. 내가 봤을 때 한국에서 표현하는 거 되게 많아. 예를 들면 빗소리, 꽂는 그, 터벅터벅, 이런 거 많잖아.
터벅터벅. 뭐 비가 또르르르르 살금살금.
터키에도 있는데 그 정도는 없어. 예를 들면 축 <laughs> 이런 거?
그러면 또
축
한국 남자를 만나본 적이 있죠?
있어. 응. 생긴 것도 다르고 일단 터키 남자들 털 많아. <laughs> 털도 많고 관리도 잘하네. 한국 남자들 보면 관리 잘하고 머리도 하고 뭐 얼굴에 뭐 바르고 로션이나 뭐 옷도 잘 입고. 근데 터키 남자들은 별로 신경 안 쓴 것 같다 이런 거. 성격 말하면 둘 다 질투가 있는데 터키 남자들 마초라서 그런지 좀 더 심한 것 같고 한국 남자들 더 로맨틱하다고 생각해. 더 신경 쓰고 더 눈치 있는 것 같다. 그 소중한 날들 있어. 되게 신경 써야 될 날들. 아, 이렇게까지 생각했구나.
원래 그래.
이러면서 예를 들면 그 지하철 탔어? 세 개 자리 있어. 나 여기 앉아 있고 친구가 여기 앉아 있고 갑자기 내가 여기 앉으래.
친구가 여기 앉아있고.
안쪽 자리에.
아, 물어보니까 뚱뚱한 사람이 나오면 내가 불편할까 봐 이렇게.
아,
<laughs> 그런 것도 있었어. 막 New Year 선물 있잖아. 근데 막 얘는 아, 나 선물 안 샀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사주고 싶어서 샀어. 이랬더니 영리한 거야. 갑자기 여기서 선물 <laughs> 이렇게 주는 거야. 아니야, 내가 안 산 줄 알았어? 이러면서 선물 주는 거야. 그때도 감동이었어. 뭐야? <laughs> 내가 속상할 때 뭐 때문에 삐졌는데 휴지 가지고 갑자기 <laughs> 꽃 만들고 뭔가 귀여웠어, 그런 걸. 차가 <laughs> 지나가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 좀 멋있어.
드라마에서 본 거랑
실망도 했지. 어떤 걸로 실망했냐면, 아니, 너무 진짜 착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와, 이 정도 거짓말을 하더니 진짜 똑똑하네. 진짜 잘해. <laughs> 어, 목표 같은 거? 아, 일단 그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지. 대학 가서 들어가서 공부하고 싶고, 잘 될 거면 그 일을 하고 그러고 싶지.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어.
뭘?
그 몽클레어는 진짠가요?
그게 선물이야, 선물. 어, 선물이었어. 네. 아, 저는 한국을 진짜 사랑하고 한국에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에스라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뭘?